자, 이번에도 얻어볼 아이템. 이번에는 아이템을 어차피 거기서 나오는 거 두 개 다 먹으러 갑시다. 두 개! 두 개를 주우러 갈 거예요. 자, 생각보다 칼리에만을 갈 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칼리에만. 아, 우리 집이 휴게소예요, 휴게소. 저기서 커피 한잔하고 또 나가는 거야. 자, 멜레멜레 화원. 이곳으로 지나서 칼리에만을 갈 수 있는데 귀찮으니까 스프레이. 자, 이곳에 이렇게 지나면은 여기 구멍이 있어요. 여기 쥐구멍. 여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못 찾으시더라고요. 여기 바다 연결 동굴. 이곳에서 여러가지 아이템을 주우실 수가 있습니다. 다 몽땅 모조리 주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에서 아래로 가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곳에 이곳에 자, 녹지 않은 얼음을 발견했다. 이렇게 녹지 않은 얼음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가, 녹지 않는 얼음. 자, 얼, 열을 가까이 하지 않게 하는 얼음. 지니게 하면 얼음 타입 기술의 위력이 올라간다. 뭐 여러가지 이런 타입 아이템 솔직히 말해서 스토리 중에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도 있고 뭐 몇몇 배틀에서도 쓸 수 있는데 요새는 제트 기술 때문에 솔직히 스토리에서도 이런 거를 잘 안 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짜라뇽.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중요한 아이템이라기보단 여기 켄타로스 라이딩으로 뚫고 들어가면은 자, 달인의 띠를 발견했다. 이거는 생각보다 실전에서도 은근히 조금 쓰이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자, 달인의 띠. 오래 사용한 까만 띠. 지니게 하면 효과가 뛰어날 때 기술의 위력이 조금 올라간다. 한마디로 효과가 굉장했다라고 뜨는 기술들의 데미지가 늘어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게다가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생명의 구슬이 중첩이 돼버렸다거나 뭐 그럴 때 몇몇 애들이 쓰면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게다가 또 옹골참인데 생명의 구슬 쓰고 싶다, 그럴 수도 없고 막 이런, 거의 많이 쓰진 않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뭐 그래도 쓰긴 쓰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쵸, 기술폭이 좋을수록 좋은 아이템이죠. 자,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을 얻어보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면은 칼리에만이니까 칼리에만이에요. 여기 가시는 법을 은근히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여기 칼리에만. 여기 이쪽 바다. 여기. 여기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아이템 녹지 않은 얼음이랑 달인의 띠를 주워봤네요. 아, 그리고 여기서 샐러드 나와요.